예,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우리 십 년간 장기 재판 사태가 너무 그냥 심화돼 악화되어 왔지 않습니까?
예.
그래도 다행인 것은 그 대법원장님 취임하시면서 그리고 또 우리 처장님 일월 달에 취임하시면서 이 장기 재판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점을 심각하게 지적을 했고 또 일선 법원장님들도 재판에 나서면서 조금 개선하려는 의지를 보이신 것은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후에 지금 금년 상황이 어떻게 돼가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조금 저도 이 부분이 이제 어, 다시 한번 지난번에 모든 위원님들께서 어, 저희들이 이제 그 오늘 오셨던 대법원장님 모시고 국민들을 위해서 진정으로 저희들이 다시 설 수 있는 사법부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했던 어, 법관 정원의 전제 조건이었던 법적 영역의 어떤 오픈 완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위원님들께서 한결같이 지지를 해주신 데 대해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 부분이 결국에는 우리가 신속하고 공정한 충실한 재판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돌려드려야 된다는 그 어떤 깊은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저도 좀 이제 깊이 고민을 봤는데 위원장님께서 좀 허락하시면은 제가 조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한 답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하세요.
예. 어, 다행스럽게 어, 올해 이제 지금까지 이제 수치를 보면은 작년 동기간의 수치에 비해서 장기미제 어, 처리 건수라든지 장기미제율이라든지 하는 수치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조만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짚어봤습니다. 재판 지연의 원인이 무엇이고 또 이제 해결책이 무엇인지를 갖다가 이제 정확하게 파악해야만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어, 그런 이제 우를 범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지연의 원인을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첫째는 이제 지속적인 사건 수가 눈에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사건 난이도는 이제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십 년째 저희 법관 수가 그대로 묶인 상태입니다. 아, 그 부분이 가장 큰 문제로 보입니다. 두 번째, 기존에는 이제 재판장 이 년 하면은 또 이제 배석 판사는 일 년 하면은 사무분납이 변경됨으로써 그때마다 해마다 이제 재판이 중간에 사실상 중단이 되는 이런 일 때문에 어, 미르, 이제 이, 당사자들이나 변호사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때마다 새로운 판사한테 새롭게 또 설명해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어, 결국에는 이제 국민들을 위한 재판이 아니라 법관들의 어떤 다양한 경험을 위한 재판이 아니냐 이런 비판까지 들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문제가 디스커버리 제도가 도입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증거 편재 현상, 특히 대기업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그런 증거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많은 이제 증거 확보를 위한 시간이 필요했고 그에 따른 소요 문제라든지 특히 의료를 비롯한 이런 감정 문제가 어, 굉장히 좀 난맥상을 보여가지고 어, 여러 가지 재판 지연의 큰 원인을 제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아시다시피 법관들이 전국 단위로 전보인사를 다니다 보니까 생활 불안정, 그리고 처우가 미흡하고 또 업무가 많고 이러다 보니까 경륜과 실력을 갖춘 법관들이 대거 이제 사직하는 그런 현상이 계속 증가해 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워라밸과 육아를 중시하는 어, 사회 흐름에 젊은 법조계에 유입이 됐고 그 부분은 저희들도 피해갈 수 없었던 그런 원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제가 검토해 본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그 지난 우리 대법원장님 시절에는 이제 단독 판사로 이 사무관을 좀 확대한다든지 또 대등재판부를 도입한다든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노력을 했습니다. 아, 그렇지만 그런 부분이 이제 주요 이제 충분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재판 지연 사태로 이어져 왔던 것 같고, 어, 저희 대법원장 모시고 나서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이제 대체, 대처하기로는 첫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년 일 년에서 삼 년 이 년으로 어, 사무분담을 변경 이제 증가하는 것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저희들이 이제 한 법원에 있을 동안에는 한 재판부에 근무하는 그런 부분이 언젠가는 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